아프리카 가나에서 중고 가구 수입 판매상을 하는 오벤 크람파 씨는 요즘 가구 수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올한해 가나의 물가가 40%나 치솟은데다 달러화 대비 자국 화폐 가치가 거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촉발된 공급망 대란에 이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은 에너지 가격 상승을 가져왔고 이는 곧 세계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졌습니다. 각국 중앙은행은 치솟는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인상하고 있습니다. 40년 만에 최악의 물가 상승을 겪은 미국은 올한해 7차례 기준금리를 인상했으며 이는 달러화 강세를 가져왔습니다. If during that time the currency changes the manufacturer or the buyer can lose money and all this remember is also tied to inflation and not just inflation but expectations of inflation. 불확실성이 세계 경제를 강타하면서 내년도 세계 경제 성장률은 2.2%에 머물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글로벌 of borrowing, putting many households, firms, and governments, under increased p r e s s u r 대표적인 예가 스리랑카입니다. 스리랑카의 물가 상승률은 70%대 폭증세를 이어가며 국가 채무 불이행, 디폴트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전 세계 노동자들은 높은 인플레이션에 따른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는 간호사와 구급대원들이 대규모 파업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되고 에너지 가격 역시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 내년에도 물가가 크게 떨어지긴 힘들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